정말 오랜만에 메가주 펫페어에 다녀왔어요. 가방에 쏙 들어간 하랑이. 견생 5년차에 예쁨 엄청 받고 간식도 엄청 먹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뉴질랜드 브랜드가 모여있던 뉴질랜드 관입니다. 저는 첫 번째로 K9 내추럴이라는 브랜드를 갔어요. 뉴질랜드 자연식품으로 만들어졌고 동결건조 사료들이 메인이었습니다. 다음은 리버랜드라는 브랜드였고 제작 과정과 회사의 마인드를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도 아이들 사료를 만드는 기업이에요. 여기서 간식 주셔가지고 하랑이가 얌얌하고 있는 중입니다. 다음은 알파펫입니다. 제가 여기 좋았던 게 여기는 뼈 간식이 진짜 많았어요. 주로 사슴뼈 간식이었는데 뼈 간식 좋아하는 하랑이는 눈이 뒤집혔습니다. 근데 포장지도 귀여워. 뭐가 좋을지 계속 고민하다가 사슴갈비 선택했습니다. 피부에 좋대요. 사료랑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토퍼 등등 신기한 것도 많았어요. 대부분 사슴을 이용한 강아지 사료와 간식들이 많았고 뉴질랜드의 사료는 깨끗한 자연에서 얻어진 천연 원료를 사용한 건강한 제품입니다. 아이들에게 건강한 사료와 간식을 먹이고 싶은 분들은 제 영상 링크를 한번 봐주세요. RG오일은 반려동물을 위한 오메가3 보충제입니다. 유모차 사줬거든요. TMI이긴 한데 편애하는 하랑입니다. 자, 다시 NRG 브랜드는 고양이 사료도 주력으로 판매하고 당연히 강아지 사료도 있습니다. 반려동물 사료에 진심인 회사라는 게 느껴졌어요. 이렇게 샘플링도 볼 수 있게 해줘서 너무 좋았습니다. 뉴질랜드 사료들은 익숙치가 않았는데 재료도 엄청 신경 쓰고 또 고급 사료의 느낌이 났습니다. 여러분도 댕댕이들에게 급여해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이어서 빠져버렸던 브랜드는 다음에 보자. 이 세 개의 브랜드는 사료 브랜드고 이 세 개의 브랜드는 원료 기업이었습니다. 그리고 국내 파트너를 찾고 있다고 하니까 연락주세요. 청정 원료를 사용해서 고급 사료를 만드는 뉴질랜드의 사료 원료 회사들을 찾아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우리 아이들에게도 급여해주세요. 반려동물이 행복하고 건강하기를 빕니다. 메가주 끝. 행복하랑.